당뇨 식단관리 어려우신가요? 당뇨 환자 식단관리 일곱 가지 쉬운 방법. 일. 식사는 제때 과식은 금물. 매끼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고 비슷한 양으로 식사를 하면 혈당을 유지하기 수월하다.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고 인슐린이 분비되는 시간대와 필요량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 이외에 식이요법까지 병행을 하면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지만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과일류, 곡류, 유제품 섭취를 과하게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 적당한 열량 섭취와 체중 유지. 제이형 당뇨는 식습관의 변화가 필요하며 적정 열량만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과체중 혹은 비만의 경우 인슐린이 정상 분비되어도 체지방이 늘어나 인슐린 작용이 저하되어 혈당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체중이 증가되지 않도록 적정량의 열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삼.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한다. 곡류, 어류, 육류, 채소, 지방, 우유, 과일 등 여섯 가지 식품을 이용하여 균형 있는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 특정 식품류를 섭취했을 때 혈당이 높아진다는 이유로 섭취하지 않는다면 영양 불균형을 유발하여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사. 당류식품의 섭취는 주의. 가당 음료수, 사탕, 설탕, 물엿, 초코맛, 우유 등과 같은 단순히 당질로만 이루어진 식품은 혈당을 많이 높이므로 섭취를 주의해야 한다. 하지만 혈당이 칠십 밀리그램 디엘이 저혈당은 응급식품으로 적정량의 당을 섭취해야 한다. 심한 저혈당의 경우 허기짐, 두통, 식은땀을 동반하는데 한 번에 많이 섭취하게 되면 고혈당이 될 수 있으므로 과하지 않게 적정량을 섭취해야 한다. 오. 포화지방 섭취는 줄여라. 지방을 섭취할 땐 포화지방인 버터크림과 같은 동물성 기름보다는 불포화지방인 식용유, 들기름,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기름으로 섭취하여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의 섭취 빈도를 줄이는 것이 좋다. 기름이 많은 음식은 최대한 피해서 먹는 것이 좋다. 튀김 혹은 전류 같은 기름이 많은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육에서 일곱 시간이 지난 후에 혈당이 올라가게 되므로 기름을 최대한 안 쓰는 구이찜 등을 먹는 것이 바람직하다. 육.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 섭취. 섬유소는 소화 및 흡수를 지연시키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라가게 한다. 일반적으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단백질과 섬유소 섭취 부족으로 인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다. 따라서 채소류나 해조류같이 섬유소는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적게 나가는 식품을 끼니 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칠. 싱겁게 먹는 습관. 외식으로 섭취하는 음식은 가정에서 먹는 음식보다 나트륨 함량이 보편적으로 많으므로 가정에서는 싱겁게 먹는 것을 권장해드린다. 젓갈류나 나트륨 함량이 많은 것은 피하고 찌개류의 경우에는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먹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당뇨 환자 식단 일곱 가지 관리법을 알아봤다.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 당뇨병은 이렇게 식습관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혈당 측정기를 통해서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항상 몸을 최적의 컨디션으로 만들고 그에 맞는 식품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